일단 렐 기본적인 룬은 저는 이렇게 그러니까 다 취향입니다. 이거는 저는 이렇게 됩니다. 이거를 그러니까 가끔은 보면 스킬 가속 찍는 사람도 있고 공속 찍는 사람도 있는데, 저도 근데 요즘에 스킬 가속으로 좀 많이 써보려고 하는 게, 스킬 가속이 이게 그러니까 쿨감인데 다른 말로 하면 그냥 렐이 뭐 궁극기나 좀 스킬의 의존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최대한 쿨을 빨리빨리 돌려줘야 돼서 저는 요즘에 공속 아니면 이걸 둘 중에 하나 듭니다.
다 받아들이지 않겠어. 빠져나갈 수 없을 테니까.
일단 자, 렐이 근데 요즘에 많이 나오고 대회에도 센 줄 알기 때문에 막 갖다 박는 그게 있어요. 성향이 있어요. 보면. 그러면 안 돼요. 렐이 생각보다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.
지하에서 싸워.
보면 렐이 스킬 선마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W 선마, 이 더블유 이큐 선마 순으로 하고, 일단 이 시간 왜곡 물약이 라인전에서 힘주기 되게 좋은 특성이라서 포기하기가 좀 아까워요.
목숨을 바쳐 싸우는 기사.
저는 라인전을 세게 하려면 렐이 라인전이 그렇게 센 편 아니거든요, 솔직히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제 렐이 W를 보시면 이게 상당히 길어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상대가 두 눈 뜨고 있으면 웬만하면 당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, 이건 솔직히. 그렇기 때문에 육 렙 전에는 약간 이렇게 미리 내려놔요. 이렇게 부시에서 안 보이게 내려놔요. 그러니까 상대한테 안 보이게 내려놔, 내려놓고 우리 이렇게 우리 원딜이라고 치면 걸려 있겠죠.
선생들은 아니었지만
이렇게 걸려 있겠죠. 상대가 한 뭐 이쯤에 있다 쳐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쯤에 있다 치면 그냥 이렇게 넘긴 다음에 평타하고 딱 스턴 풀릴 때 하고 이렇게 이러는 게 이제 국룰 콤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, 이 렐 넘기기 판정이 되게 좋은 게, 뭐 예를 들어서 알리스타가 렐이 뛰어오는 걸 보고 W로 밀친다거나 배치기로 뭐 이렇게 카운터 친다거나 하는데, 밀어도 같이 넘겨지, 넘겨지면서 밀린다 해야 되나?
누구도 마음에
그러니까 어쨌든 넘겨져요. 이게 붙으면 넘겨지기 때문에 좀 과감하게 시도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.
사람을 믿으려면 갑옷이
상대 원딜이 뭐 여기서 파밍을 하고 있겠죠? 그럼 이렇게 간 보다가 그냥 이렇게 서포트 넘기는 거예요. 이렇게 서포트 넘겨서 가지고 이렇게 스턴 받고 찌르고 이런 식으로 딜교하면 웬만하면 이긴다.
내 앞길을 막으면 처참한 죽음뿐이지.
딜교를. 이제 렐 궁극기 콤보는 솔직히 궁극기는 어렵지 않아요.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뭐 상대가 이제 용한타 준비 중이다 생각해요.
건드리기만 싹 날려버릴 테니까.
용한타를 준비 중이다. 대부분 이제 렐이 제일 먼저 이니시를 거는 형태가 될 텐데, 날아가면서 궁을 누르면 이렇게 같이 이렇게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궁이 발동이 되거든요.
아, 이게 뭐야. 이럴 시간 없다니까?
이렇게 이렇게 좀 흩어져 있어도 지나가면서 쓸면서 지나간다 해야 되나, 이렇게 이렇게 쓸면서 지나가요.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딱 상대가 모였을 때 스턴을 받고 Q를 딱 찌르는 거예요. 이렇게. Q는 이게 맞추면 이제 한 명당 플러스로 이게 오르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Q 많이 맞추는 게 제일 좋고, 일단은 이거는 그냥 작은 팁이고, 그래서 이렇게 한타를 할 때 우리 팀의 위치를 보면서, 우리 팀의 위치를 계속 지켜보면서 들어가서 궁 쓰고 E를 이렇게 하면 한타를 웬만하면 이기겠죠.
한심의 창에 맡겨
이렇게 되면. 근데 또 이제 상대팀이 바보가 아니잖아요, 일단. 그래서 이 W 날아오는 걸 보고 걷어낼 수 있는 스킬을 쓸 수가 있어요, 상대팀이. 그래서 못 쓰게 하려면 그냥 대놓고 그냥 플래시로 그냥 바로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좋다.
용서하라고? 웃기지 마.
플래시로, 플래시를 아끼면 안 돼요, 렐을 할 때는. 보통 이제 렐은 이 탱커에 보면 화공 탱크 상당히 가격이 싸죠. 싼데 약간 휴렐리아 비슷한 그런 효과를 낼 수 있는 거라서 화공 탱크를 키고 가서 궁으로 이렇게 모은 다음에 이 스턴 매기고 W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.
내 앞뿐이지.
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보면 약간 이걸 당하겠어 이럴 수도 있는데, 아니 이런데 숨어 있다가 시야 안 보이는데 숨어 있다가 그냥 플래시 궁으로 모은 다음에 이렇게 연계하는 이런 콤보도 있고, 이거는 좀 본인이 렐을 하다 보면 느낌이 오실 거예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정의당이 날 무기로 만들.
하지만 제일 기본적인 건 그냥 이렇게 가서 플래시 궁 이렇게 하면 돼요. 요런 느낌으로 하는 게 제일 깔끔한 콤보다 이게. 그러니까 이게 좀 궁을 키면 뭐 알리스타 W나 배치기나 이런 게 다 끊겨요.
세상이 내게는 많은데 녹서스다.
캔슬이 돼가지고 지나가면서 스턴이 써집니다. 이렇게 하늘에서 모든 스킬을 W나 이 E나 R을 다 쓸 수 있으니까 지나가면서 스턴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공중에서 생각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철마술이라고 해.
이것도 라인전 할 때도 뭐 생각하시면 되고요.
뒤처지지 마!
그래서 화공탱 끼면서 가면서 스턴을 같이 이렇게 넣어주고
자, 올라탔다!
이런 약간 이 훈련 모드 이런 게 있으니까 좀 본인이 하시고 싶으실 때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좀 더 쉬울 거예요, 본인한테.
방해만
이런 챔프를 이제 새로 해보고 싶으면 최대한 연습을 좀 해보고 하시는 게 좋다.